안녕하세요, 코인킴입니다. 본 영상은 코인을 추천하거나 투자를 권유하는 것이 아니며 어떠한 재정적 조언도 아님을 알려드립니다. 항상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3월 26일 22시에 바이낸스 관련 입출금 공지가 떴었는데요. 3월 28일 기준으로 이제 입출금 모두 업비트 베리파이 VASP 시스템이 적용되어서 본인 계정이라면 자유롭게 가능하다고 공지가 떴습니다. 이전에 올린 영상처럼 트래블룰 실행 초기에는 입출금 지원이 안되어 복잡한 인증 절차를 하게 돼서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고 댓글도 많이 달려서 거의 고객센터급으로 답변을 해드렸는데요. 바이낸스 계정이 본인 계정이라면 이전에 올린 영상처럼 복잡한 절차 없이 자유롭게 100만원 이상도 입출금이 가능합니다. 바이낸스 본인 계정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PC 기준 바이낸스 payment 메뉴에서 Add a Payment Method Bank Transfer로 들어가셔서 영문 이름이 업비트 회원정보에 있는 개인정보 관리의 여권 이름과 동일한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생년월일 같은 경우는 바이낸스 고객센터에서 확인하셔야 되는데 특별히 가입할 때 본인 계정으로 가입하셨다면 크게 무리 없이 입출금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바이낸스도 본인 계정으로 가입하셨고 업비트의 고객 정보와 일치하다면 앞선 영상의 복잡한 절차 없이 자유롭게 입출금이 가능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